이게 방법인데 회개의 불길이 타오르게 되면 온전해집니다. 온전 주님의 성품을 닮는 거예요. 너희는 이 마음을 본으로 하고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나누는 마음이 겸손하고 온유하다는 사실이, 이것이 바로 능력인 줄 믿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말하겠습니다.
아멘. 아멘.
그렇기 때문에 믿음이 중요한 거예요. 믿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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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음. 하, 다시 옛적으로 돌아가자. 초대교회로 돌아가자. 초대교회는 문제가 더 많았어요. 어? 오늘날과 똑같아. 이 단이네, 삼 단이네, 사 단이네, 오 단이네, 무슨, 어? 신앙이 무슨 자동차 기아 봉수도 아니고 기아 단수도 아니고, 어? 중요한 사실은 여러분, 나 같은 죄인이 용서함 받아서 주 앞에 옳다 말하거든 확실히 믿기는 어린 양 예수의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할렐루야.
아멘. 아멘.
여러분, 우리가 용서받은 의인이에요. 용서받은 죄인이 아니라 의인이라고. 할렐루야. 성경에는요, 함축설이라고 되어 있어요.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갈 수 있는 하나님이 가르쳐준 비밀이 여기에 있는 거예요. 그리스도 예수가 비밀이에요. 예수를 통하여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고 말합니다.
아멘.
성령 받은 자의 특징이 뭐냐면 여러분, 긍정을 말합니다. 안 돼요, 못해요, 안 해요가 아니라 모세가 못해요 그랬더니 어떻게 되더라? 너희 형 아론을 붙여줄게. 하나님 동역자를 붙여서 계속 하나님의 방법대로 이끌어 가신 거예요.
아멘.
모세가 한 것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사백삼십 년 종살이하던 모-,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냈더니 어떻게 되더라? 이제 원망하기 시작하고 불평하기 시작하고. 남자답게 당당하게 섰다면 여러분, 우리 예전에 어른들 남아에겐 불청석이라는 상식이 있잖아요. 또 남자는 어떻게 됐든 무엇을 했든 책임을 져야 된다고 얘기했잖아요. 그렇게 배웠고 저도요. 저희 아버지한테 그 책임을 반드시 내가 지게 돼 있어요. 지금 이 시대의 리더자들을 공격하니까 리더자, 리더자들이 정체성들이 다 흐트러지니까 어떻게 그 양이 어디로 가야 할지를 갈피를 못 잡아. 어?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해서 쫓아다녀라, 쫓아다니지 말아라. 내 안에 계신 주님을 부정하는 거기 때문에 성령을 의지하지 않으니까. 믿음의 사람들한테 가장 힘든 것이 무엇이냐면 기도입니다. 기도. 꼭 기도하려면은 꼭 친구들한테 전화 오고, 꼭 기도하고 있으면 또 어디서 또 무슨 일이 생기고, 기도의 자리로 이끌어내지 못하게 하는 사단의 것들을 여러분 끌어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말하겠습니다. 이게 선포의 능력인데요. 다른 것이 아니라 깨어있다는 건 여러분 잠자지 말고 그냥 눈 멀뚱멀뚱 뜨고 있으라는 얘기가 아니라 영적으로 깨어있기 위해서는 여러분 하나님의 말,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것, 사랑을 실천하는 것. 할렐루야. 내가 너희를 사랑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는 게 얼마나 어려우면 이것이 강령이니라 이 말씀하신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코로나 때문에 외국의 선교도 끊기고 전도도 끊기고 지금 다 전도지 지금 덜 던질 것 같지만 전도지를 돌리고 있는 데도 있어요. 찬양을 들고 나가서 전도지를 들고 청년들은 찬양하고 전도지를 돌리는 데도 있습니다. 이게 극과 극인 거잖아요. 하나님의 약속은 때를 어떻게 못하든, 못 던든지 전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말하겠습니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신 이 하나님의 은혜, 또 오늘을 보호하고 계신 하나님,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신다는 그 사실을 이 말씀에 있다면 여러분 우리가 산자요 죽은 자요. 깨어있는 자는 살아있는 거예요. 아무 소리 없고 위로 없는 자는 죽은 자예요. 기도하는 자는 살아있는 것이기 때문에 반응하는 것이고 죽은 자는 소리가 없기 때문에 반응이 나타나지가 않는 거지요. 그리고 우리 늘 듣는 얘기가 있잖아요. 죽은 자는 말이 없다고. 그렇다면 여러분, 말씀을 의지하여 그물을 던졌던 것처럼 우리가 말씀을 의지하여 하나님 앞에 한 걸음 나아가 나를 내려놓고 통솔하는 거예요. 하나님, 어리석은 탕자가 돌아왔던 것처럼 입술을 열어 기도하지 못했고 아버지 전에 나오지 못했고 아버지 중심의 삶을 살아가지 못하며 회막 중심, 성막 중심, 말씀 중심, 할렐루야, 이 중심을 놓쳐버리고 있는 이 시대에 하나님 나를 건져주시옵소서. 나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배 자리에 있는 것 자체가 죽음이에요. 아무리 매달려도 여러분 응답되지 못하는 이유가 뭘까요? 아무리 외쳐 불러도 응답되지 못하는 이유는 초점이 다르고 기도의 방향이 다르기 때문인 거예요. 할렐루야. 자, 여러분 보세요. 로마서 한번 가봅니다. 로마서 찾으셨어요? 사도행전 다음에 로마서 일 장. 자, 말씀이 우리에게 지금 말씀하는 이야기를 읽어봅니다. 일 장 이십 절 이하의 말씀 읽어봅니다. 일 장 이십 절 이하의 말씀, 로마서 일 장 이십 절 이하의 말씀. 자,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봅니다. 시작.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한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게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치 못할지니라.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어리석게 되어 썩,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의 모양으로 우상을 바꾸었느니라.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들의 마음을 정욕대로 내, 더러움에 내버려 두사 그들의 몸을 서로 욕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진리를 거짓 것으로 바꾸고 피저, 피눈물을 조물주보다 더 경배하고 섬김이라. 주는 곧 영원하신 찬, 영원히 찬송할지니라. 아멘 말씀합니다. 지금 여러분, 고양이, 개 키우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이 아니에요. 마음을 다 뺏겨버리기 때문에. 아니, 개, 어느, 어느새 여러분, 아이고 이쁘다, 아이고 이쁘다 가서, 아, 애기가 이쁜 줄 알고 가서 쳐다보면 개야, 개. 예? 정신을 뺏기고 살아. 개는 네 발 달린 짐승에 땅을 밟고 있으라고 있는 짐승인데 유모차를 타고 다녀. 지금 젊은 세대는 더 이상합니다. 아유, 아빠가 그랬잖아, 엄마가 그랬잖아. 야, 아빠한테 가봐, 아빠한테 가봐. 애기가 가는 게 아니라 개가 달려가. 아, 그들이 사람 새끼지. 개를 낳았어? 고양이를 낳냐고. 여러분, 이런 현상, 자식이 우상이 돼서도 안 되고요. 어떤 것도 하나님보다 앞서면 다 우상입니다. 여러분, 거기서 벗어나지 못하면 하나님의 축복의 끈이 끊어지는 거예요. 축복의 물줄기 끊어진다고. 자, 왜 그런가요? 이십팔 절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그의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곧 모든 불의 추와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하는 자요, 비방하는 자요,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자요, 훈육하는 자요, 교만한 자요, 자랑하는 자요, 악을 도모하는 자요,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우매한 자로 패역한 자요, 부정한 자요, 무자비한 자라.
왜 이런 일들을 할까요? 왜? 주님을 놓쳐버렸기 때문에. 성령을 의지하지 않기 때문에 화인 맞은 양식으로 변해가 버린 거예요. 그 마음이 딱딱해져서 어떻게 되더라? 감각을 잃어버리고 감동을 잃어버리고 예배의 참맛을 잃어버리고 기도의 참맛을 잃어버린 이 시대. 여러분, 중요한 사실이요, 하나님께 벌어진다는 사실은 목회자들이 가장 설교하기가 애매한 부분이에요. 하나님은 요한후서에 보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신다고 말씀하셨는데 어찌하여 버린다는 말씀을 합니까? 이게 선포하기가 어려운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은 신실하게 그대로 말씀하고 계시고 그 말씀을 실천하시는 하나님. 그런데 어떻게 해요? 인간의 완악함이 하나님을 자기 스스로가 떠나놓고 하나님의 마음을 두기 싫어한다는 사실을 자기 스스로 깨닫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보세요. 지금 여러분 보세요. 이 삼십이 절 봅니다. 로마서 일 장 삼십이 절. 자, 읽어봅니다. 이거 가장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시작. 그들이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한다고 하나님께서 정하심을 알고도 자기들이 행할 뿐 아니라 또한 그런 일을 행하는 자기들을 어떻게? 옳다 한다는 거예요. 타협하기 시작해요. 이러므로 세상이 여러분 무너지기 시작해요. 상도덕이 무너지고 교육이 무너지고, 어떻게 교회의 문을 닫으라고 얘기할 수가 있고, 응? 그게 어느 단기간 되기보다는 어른 목사님들이 우리는 그럴 수 없다. 성경이 지금 말하는 본질은 내가 죽으면 천국이요, 내가 죽으면 영생을 허락하신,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한다는 사실은 어디다 다 버려버리고, 그러면서 믿음은 바라는 것의 실상이라고 말하면서 우한폐렴 물러가라고. 물론 그 기도도 해야 합니다. 지금 여러분 지구촌에 보면 이쪽에는 전쟁에 의해서 난리가 났고 이쪽에는 바이러스 공포에 더, 더욱더 동남아다는 이 도시, 이 미개 국가들이 더 많단 말이죠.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방역 시스템이 잘 되어 있는 나라가 없기 때문에. 그럼 방역 시스템 잘하면서 예배를 드리면 됐었는데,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 보세요. 사단의 영향력은 다른 게 아니라 예배를 피하게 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어떤 상황이냐면 모이게 피하는 어떤 사람들과 같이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그날이 가까울수록 모여 예배하라는 걸 얘기합니다. 할렐루야.
믿음은 목숨인 거예요. 그래서 목숨 걸고 믿어야 되는 거예요. 왜? 요한복음 십사 장 이 절에 말씀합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으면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직 예수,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기 때문에 그 이름의 능력인 거예요. 나를 구원하실 메시아는 예수밖에 없어요. 성경에 뭐라 말씀하세요? 천하 이름 구원받을 만한 이름은 예수밖에 본 적이 없는데 자기 스스로가 잘 먹고 잘 산다고 구원받은 줄 아는 사람. 아니, 어디 그렇게 써 있어요? 잘 먹고 잘 살고 오라고 성경에 어디 그렇게 써 있어요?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하는 자, 남을 남보다, 나보다 낮게 여기고 도와줄 줄 아는 그런 성품을 가진 자, 내가 가진 모든 것을 하나님이 지금 주님 앞에 주님이 일하라고 준 건데 쓰지를 못하고 도대체 그 손에서 놓지를 못하고 있는 그 어리석음, 불면 다 끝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깨어있다는 건 여러분, 다른 것이 아니라 세상을 직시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 약속을 직시하는 거예요. 아멘. 이것이 진정으로 하나님이 원하는 뜻이에요. 예수께서 감람산에 올라가십니다. 그 쓴잔을 피하고 싶, 피하고 싶습니다. 그도 육을 입었기에, 예수께서도 육을 입었기에, 아버지, 내가 이 잔을 피할 수만 있다면 피하고 싶구나. 이건 내 뜻이 아니라 아버지 뜻이 있기 때문에 내 뜻대로 멈추고 아버지 뜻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얼마나 두려웠을까. 얼마나 힘드셨을까. 예수께서 내려와서 제자들을 보겠어요. 다 자고 있어요. 어찌하여 졸고 있느냐? 어찌하여 자고 있느냐? 깨어서 기도하라. 깨어 기도하라. 시험에 들지 아니하도록 깨어 기도하라. 예수께서 다시 기도하러 올라가십니다. 그러나 여러분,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에 보니까 믿음의 첫 온전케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자. 이는 저희 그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셨고 그 이후에 하나님 우편 보좌에 앉으셨느니라. 할렐루야. 예수께서는 왜 보세요. 예수께서 구십에 죽을 수도 있고 팔십에 죽을 수도 있고 칠십에도 죽을 수 있는데 왜 삼십삼 년 딱 살고 돌아가셨어요?
주님은 이미 이 땅에 죄악을 다 끌어안으셨어요. 주님은 하늘에서 오신 분이기 때문에 이 땅에 미련이 없는 거예요. 주님은 십자가에 올라가서 아래를 내다보며 나를 위하여 우는 모든 이들을 보면서 어찌하여 우느냐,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희 자녀들을 위하여. 후대를 여러분 믿음 물려주는 것이 가장 진짜 깨어있는 자예요. 그렇죠? 후대로 축복, 약속, 하나님의 천대까지 주는 축복을 이어주는 것이, 이것이 바로 깨어있는 자의 삶이에요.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바라겠습니다. 믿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그 의는 내 의가 아니에요. 주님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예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이다? 믿는 것밖에 없다. 할렐루야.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바라겠습니다. 그러면서 뭐라 말씀하시냐면 오직 의인은 하나님이 보시는 기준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사는 그들을 하나님이 보신다는 거예요. 그래야 하나님의 공급이 계속 이루어집니다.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바라겠습니다. 깨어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 그 마음을 헤아리면서 이 시간 여러분들 잠시라도 기도할 때에 하나님, 내가 세상 것만 구하지는 않았나 돌아보게 하시고, 하나님, 내가 믿음의 현수가 있다 하면서도 하나님을 문 밖에 세워둔 적이 있지는 않은지, 하나님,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는 사실을 말씀하셨사오니 하나님, 더 큰 믿음으로 가게 해달라고 기, 기도하며 깨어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바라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부족한 입술로 하나님 말씀을 예언했나이다. 성령 하나님, 깨어있는 자가 되게 하시고 더욱더 큰 믿음으로 가셔서 하나님이 주신 그 사명 감당함에 부족함이 없도록 성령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헌금을 드려지는 이 손길들 기억하시고 먹어 남아서 드리는 것이 아니라, 먹고 남아 드리는 것이 아니라 마음의 중심을 담아 주님 앞에 올려드리오니 마음껏 흔들어 축복하오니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방법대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결실보다 더 풍성함으로 채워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하나님의 주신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남자답게 굳건히 서서 모든 일에 사랑을 실천하며 하나님의 능력이 임해지게 해달라고 주여 삼창하고 기도합니다. 주여.